안녕하세요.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 동탄 이 신도시에는 동탄 일반 산업단지와 동탄 테크노밸리가 있어 중견 기업체들이 많이 입주해 있으며 직원 숙소나 기숙사로 상가주택 투룸과 쓰리룸 주인세대를 많이 이용하는 편입니다. 화성시 영천동은 동탄 테크노밸리가 있으며 광역버스 등 교통입지가 좋아 기업체 기숙사나 숙소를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영천동 상주택 2층 주인세대로 방이 5개, 화장실이 4개 있는 넓은 월세 임대물이 나와 소개합니다. 전자제품 옵션은 스탠드 에어컨 2대, 벽걸이 에어컨 2대, 세탁기와 냉장고가 비치되어 있고 공실이라 언제든 입주할 수 있는 넓은 주인세대입니다. 방이 많아 투룸과 쓰리룸을 각각 구하는 것보다 비용이 저렴합니다. 영천동 주인세대 임대료는 보증금 2천만원에 월 120만원이며 관리비와 전기세, 가스비, 수도료 등은 별도입니다. 해당 임대물 사진과 영상으로 구경해보시고 동탄 이 신도시에서 기업체 기숙사나 현장 관리자 숙소 찾으시면 연락주세요. 좋은 임대물이라 금방 계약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